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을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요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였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김태영 전도사님께 성령님의 힘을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이번 한 주간 귀한 은혜 삼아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일상 속에 감사와 찬양이 넘치도록 하여 주시고 시작하는 시간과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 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읽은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 후서 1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신약성경 디모데 후서 1장 8절과 9절 말씀을 함께 읽을 거니까 그곳을 펴주시면 됩니다. 전선생님 가지고 있는 성경 기준으로 343쪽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번 주에 디모데 전서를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성경에 표시해 놨으면 금방 찾겠죠. 함께 8절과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미안해요 친구들. 선생님 목이 좀 안 좋아서. 우리가 함께 읽은 디모데 후서는요, 이제 바울 사도가 거의 마지막 죽기 직전 거의 마지막에 쓴 편지입니다. 디모데 전서가 사랑하는 아들이었던, 그러니까 진짜 아들 아니었지만 아들같이 사랑했던 디모데에게 보냈던 첫 번째 편지라면 후서는 이제 두 번째 편지라고 할 수 있죠. 자, 여러분 오늘 위에 보면 우리 성경 말씀을 성경을 보면 친구들 옛날 성경 혹시 가지고 있거나 엄마 아빠가 보시는 거 보고 있으면 위에 작은 제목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 제목 한번 볼까요? 뭐라고 되어 있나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죠? 오늘 그 제목처럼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는 내가, 그러니까 바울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에요. 디모데야, 너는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과 주님을 위해서 갇혔잖니 내가 감옥에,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것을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나와 함께 이 예수님이 구주시다라고 하는 복음을 위해서 함께 고난을 받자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뭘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전하는 것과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증언하는 것들에는 반드시 세상의 핍박이 따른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친구들? 이 세상은 하나님에 대해서 전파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전파되는 것들을 매우 싫어한다라는 거예요. 마치 그것들이 큰 죄인 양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가 그렇게 전도할 때 우리의 말을 듣지 않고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오히려 우리 공격하고 핍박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이 세상의 핍박과 마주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 우리한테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복음과 함께 고난도 받으라라고 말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정말 가치 있고 정말 생명력 넘치고 너무나 위대한 것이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함으로써 우리가 받게 되는 고난도 우리가 함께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고난이 무서워서 복음 전파를 포기하게 된다면 정말 가치 없고 보잘것없는 고난 때문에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고 생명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지 않는 결과가 낳게 되겠죠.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교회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데 있어서 너무나 큰 장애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그런데 동시에 복음을 전함으로써 우리가 마주해야 할 고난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해요. 오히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의 모든 고난과 모진 고문을 다 받으셨지. 그 고난과 고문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게 된 내가 정말 그 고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이 작은 것들이 무서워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들을 부끄러워하고 피한다면 우리 주님이 얼마나 나를 보시며 가슴 아파하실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렇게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신 이유는 그냥 여러분들이 산에 들어가서 우리끼리 모여서 그렇게 우리끼리 잘 예배드리고 잘 신앙을 지키라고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다라고 저번 주에 얘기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이 악하고 어두워져가는 세상 가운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그 세상 속으로 직접 들어가서 세상의 빛이 돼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믿는 자녀들의 삶이 이런 거야 라고 보여줘야 된다라고 전선생님이 지금 몇 주째 강조하고 있어요. 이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생명이 없고 소망이 없는 땅 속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세주이심을 전파하고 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 여러분, 우리는 특수부대라고 말씀드렸죠, 저번 주에. 하나님의 특수부대예요. 하나님 특수부대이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것들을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가치가 너무나도 무한하고 너무나도 아름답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 너무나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찢으셨어요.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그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아까워하고 무언가를 두려워하고 무언가를 부끄러워한다라는 게 옳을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절대 예수님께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우리가 드려야 될 것은 충성과 예수님에게 대한 신실함이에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특수부대입니다. 이제 우리는 적진 속에 들어온 거예요. 이 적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임무를 무사히 수행해야만 해요. 그리고 그것은 바로 무엇이에요? 예수님이 구주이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구주이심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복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 있는 친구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제 교회에서 다시 예배가 드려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부모님들, 이제 교회로 아이들을 보내주십시오. 우리 친구들도 교회로 왔으면 좋겠어요. 교회가 위험하지 않을까요? 교회 가면 뭐 병에 걸리지 않을까요? 수성교회는 그러한 일들이 절대 생기지 않도록 철저하게 방역하고 매일 검사하고 매일 청소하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친구들, 우리 부모님들 교회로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clears throat> 드린 예배가 아니라 정말 매주 매주 얼굴 보면서 드려지는 진짜 살아있는 예배를 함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꼭 교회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약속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고난도 기쁘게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것들을 내어드릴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원하시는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